나라에서 원래는 한 곳이 아니었었어요. 임창봉이라고 하는 분이 처음으로 사비를 들여서 개인 돈을 들여가지고 거기를 나무를 한 그루 한 그루 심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육천 개가 넘어요, 나무가. 그래서 정부에서는 아주 귀하게 그때만 해도 메타세콰이어라고 하는 나무들이 아마 많이들 우리가 모르고 있었을 때예요. 그럴 때, 예, 우리나라 건 아니고 원래 중국 거예요. 예. 그래서 우리나라 이걸 들여와 가지고 이제 민간이 개인이 개인 사비를 들여 가지고 심어놔 가지고 결국은 야, 이게 귀하다 해가지고 정부에서 일 호로 민간이 조성한 공원을 일 호로 산림 휴양림으로 지정을 한 곳이에요. 개인이 해놓은 곳을. 임창복 씨라는 분이 엄청 고맙죠, 그죠? 그때는 산림이 그렇게 중요한지도 몰랐어요. 근데 이 양반이 선견지명이 있는 거야. 앞을, 앞을 내다보고, 아, 지금 현재 나무들은 보통 보면 우리나라에서 메타시가 제일 많은 게 한 팔십 년. 한, 그래서 거기에도 한 사십 년 이상 오십 년, 뭐 이 정도 나무들이 이제 쫙 지금 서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임창복 씨라는 분이 결국은 부도가 났어요. 개인이 그것을 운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버거웠던 거야. 그것이 산림을 조성한다는 게 물론 나무값도 들어가겠지만 그 나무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는 비료도 줘야지. 처음에는 어떻게 했어요? 뭐 칡덩굴하고 나무들이 엄청 많았겠죠. 그리고 이제 사람이 올라가 다닐 수 있는 길도 만들어야 되지. 뭐 일, 이억 가지고 됐겠어요?